더블 모의고사. 저는 선생님들께 어려운 문제, 쉬운 문제, 요즘 문제, 옛날 문제 싹 다 풀고 들어가길 바래요. 왜냐하면 출제 경향은 내 마음이 아니에요. 내가 출제자한테 문제 이렇게 내, 막 이렇게 요구하는 게 아니잖아요. 그쪽에서 출제하는 대로 내가 전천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께 온갖 문제를 다 풀려드리고 반드시 합격할 수 있는 길을 안내해드리는 거예요. 저희 좀 어려운 문제 많이 풀잖아요. 이런 것까지는 안 풀어도 돼. 누가 그렇게 얘기했어요? 아무도 그렇게 얘기한 사람이 없어요. 제가 드리는 문제들은 전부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고 다 타당하다고 생각되고 요즘에 나올 만한 문제이기 때문에 풀려드리는 거고요. 작년, 재작년 시험장에 들어가서 다 놀랬어요. 뭐 문제가 옛날로 회귀해요? 그럼 작년에 나왔던 그림자 문제 원인 쓰고 발문 찾아 쓰고 이런 건 다 뭐예요? 옛날하고 완전히 다릅니다. 들어가서 막 놀래는 거예요. 들어가서 절대 놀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시험장에 들어가서 절대 놀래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시험 문제, 어려운 문제, 모든 문제를 다 풀어봐야 돼요. 지금 저희가 커버하는 정도의 문제면은 옛날로 회귀하면 더 좋아. 우린 다 맞출 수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에 완전히 멘붕으로 문제 내기만 해. 우리만 다 맞을 수 있어요.